자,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대캠 영상에서 보여드린 각술 중에 이쪽 이 층 각술이 있었죠? 그거에 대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 먼저 큰 이 층 이쪽 구석자리 있죠? 이쪽 자리 이제 보통 삥 먹고 이쪽에 들어가시거나 아니면은 각폭이 날라와도 이쪽은 이제 원폭이 잘 안 나기 때문에 이쪽을 들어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이 자리하고 또 클라 여기서 이렇게 각을 잡고 이렇게 클라를 보시잖아요. 자, 이 두 자리 잡는 보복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던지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먼저 던지는 위치는요, 이 클라 보시면은 C박스 뒤에 큰 철문이 하나 있죠. 큰 철문 이 모서리 여기서 딱 들어가 줍니다. 들어갔을 때 저 같은 경우는 몸이 너무 많이 끼지 않도록 이렇게 자리를 잡거든요. 그거를 어떻게 확인하시냐면 이 창문하고 이 벽 사이 간격 있죠. 그걸로 확인을 하시면 돼요. 이 창문 여기 세로선을 기준으로 위에 보이는 동그라미가 하나 보이고 그 다음 동그라미가 살짝 보이는 정도, 아니면 그 다음 동그라미가 이렇게 다 보여도 상관없고요. 자, 그 상태로 서주셨으면은 이 벽을 보시면은 이렇게 검은색 진한 점이 있어요. 자, 화면 중앙에 있는 빨간 점으로 제가 또 설명을 드릴게요. 이 벽에 있는 딱 진한 점 보이시죠? 거기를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왼쪽 아래 화면을 보세요. 자, 왼쪽 아래 화면을 보시면은 캐릭터 총을 들고 있는 왼손 있죠? 왼손. 왼손 주먹으로 이 검은 점을 이렇게 딱 가려줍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왼쪽 아래 화면을 집중해서 봐주세요. 캐릭터 총을 들고 있는 왼손 주먹으로 이렇게 검은 점을 딱 가려주세요. 지금처럼. 자, 이대로 에임을 잡으셨으면은 이제 무빙을 하셔야 되는데 에이에스 왼쪽 키랑 뒷키를 동시에 누르고 몸이 빠져나가자마자 곧바로 점프해서 투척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요. 왼쪽으로 몸이 빠지자마자 곧바로 투척을 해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에임을 잡으신 다음에 이렇게요. 이렇게 왼쪽 키 에이에스를 동시에 누르시면 몸이 이렇게 자동으로 빠지거든요. 빠지면은 점프해서 마우스 클릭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방향키는 어느 정도 살짝 유지를 시켜주세요. 너무 바로 떼게 되면은 폭의 비거리가 줄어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투척을 하시면은 보신 것처럼 이 두 자리 원폭이 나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여드린 폭이 있었고, 제가 그 다음 이제 또 이 층 폭을 보여드린 게 있는데, 그건 이제 이 C박스 모서리에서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거든요. 영상에서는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없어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보통 클라를 왔을 때 딱 이 C박스 내가 이쪽에 딱 왔는데 저렇게 딱 상대방 이 층을 먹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예전 기존에는 이쪽 뒤까지 가서 던졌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C박스 모서리에 딱 붙어줍니다. C박스 모서리에 딱 붙어주시는데 이쪽 라인이죠. 창문 우측 라인 여기하고 이 C박스 모서리를 대충 일자를 맞춰주세요. 물론 이걸 정확하게 안 맞춰도 상관은 없거든요. 좌우각이 약간 틀려도. 근데 어느 정도 각술을 하실 때 다음 폭까지 생각하시고 던지시려면 이거를 일자를 딱 맞춰주세요. 그 상태로 여기 창문 우측 위에 모서리 있죠. 이 부분에 여섯 시 힘을 이렇게 딱 맞춰줍니다. 여섯 시 힘을 우측 모서리에 딱 걸리도록 이대로 뒤로 달리자마자 곧바로 점프샷. 이거는 뒤로 달리자마자 곧바로 점프샷이에요. 그렇게 투척을 하시면은 제가 영상에서 던진 것처럼 이렇게 원폭이 나요. 하지만 이 폭 같은 경우는 이 구석자리는 원폭이 안 나겠죠. 지금 폭 같은 경우는 반각 잡고 있는 자리나 이 왼쪽 구석자리까지는 둘 다 원폭이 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다음 영상에서 기둥박스 폭하고 우물폭 어떻게 던진 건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